이 게임은 더 그레이트 다이노소어 러시라는 게임이고 저희는 고생물학자가 돼가지고 보시면 여기가 그거예요.
음.
뼈 캐는 곳.
아, 뼈 화석
<laughs> 뼈 캐는 곳이고
발굴. 네.
발굴. 화석 발굴.
여기는 이제 가리판 보시면 되게 박물관 생겼잖아요. 그래서 전시하는 곳에서 이렇게 두 곳으로 나눠져 있고, 그래서 저희는 뼈를 캐서 이제 공룡의 그
오, 네. 음. 음.
채취해서.
이제 뼈를 채취해서 그 뼈를 조립하면 공룡 화석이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나오겠죠.
아.
그거를 토대로 이제 평가를 받아요. 박물관 전시를 해서. 그래서 더 멋진 공룡을 만들면 점수를 받게 되고, 그래서 점수가 가장 높으면 승리하게 되는데,
오. 네. 점수 트랙이군요. 테두리가. 네.
네.
얘네들이 잠시만요.
네.
이게 박스 사진인데 여기 쓰레기가 들어있어요.
<laughs>
<laughs> 보시면 여기 이게 뼈 캐는 모습이거든요.
와, 네네.
뼈 캐는 모습인데 애들이 막 이상한 짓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되게 나쁜 짓을 하게 될 거예요.
네.
그래서 게임 설명드릴게요. 처음에는 여기 무슨 phase가 있어요.
네.
그래서 총 3번의 라운드 동안 할 거고,
네.
3라운드.
네, phase는 3개의 또 phase가 있어요.
네.
그래서 field phase, 여기 필드거든요.
네,
네.
그래서 3번을 하고
필드. 필드 phase
네.
이제 각자 여기 뒤에서 몰래 공룡을 만들어요.
3번. 빌드.
그 다음에 여기 전시 phase 가서 전시를 해요.
음.
네.
네.
그다음에 점수를 받고 또다시 여기
네.
음.
나가서 <laughs> 뼈를 캐요.
네. 세 번.
뼈 캐고.
<laughs>
그래서 뼈를 캔 다음에 <laughs> 만들어요.
만들고.
갑자기 터지셨어.
또 전시.
아, 어느 부분에서 터지는 거야? 뼈를 캐는 게 테토토?
그래서
뭐 이런 거 터지는 거예요?
세 번 하게 되면 게임이 끝나요.
네. 게임이 끝나고. 네.
가장 점수가 높으면 되는데, 이제 뼈를 캘 때는 어떻게 하냐면 선플레이어부터
아, 네.
발굴이라고 해요.
발굴. 캐지 말고 채취합시다, 채취.
<laughs> 뼈를 캐요.
네.
캐내십시오.
근데 처음에는 여기 있기 때문에 뼈를 안 캐요.
네.
그
네.
음.
다음에 이동을 해요.
네.
이동을 하는데 이동은 원하는 만큼 할 수 있어요. 대신
네.
음.
직선으로.
직선으로만.
원하는 만큼 직선으로 할 수 있고,
아.
나 완전 안 좋잖아.
여기로 갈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긴 못 넘어요.
아, 네.
딱 봐도 알겠지만.
네.
그래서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알겠습니다.
콩님 자리 완전 좋네.
완전 좋네.
이제 광고를 할 수 있어요.
네.
이제
나 이거 만들 거다.
그 promote가 뭐죠?
네. 홍보.
홍보?
홍보를 할 수 있어요.
한국말 합시다, 한국말.
프로모션?
이게 여기 이게 박물관이에요, 박물관.
음.
네.
네.
그래서 이게 뭐냐면 되게 간단해요.
기획전시 같은 건가요?
네, 박물관에서 이제 뼈 전시할 거잖아요.
네. 네네.
근데 그 박물관에서 어떤 거를 이제 클래스를 쳐주느냐 이런 거예요.
음.
그래서 나는 사이즈가 큰 공룡을 만들 거다 하면은 사이즈를 이렇게 하면 돼요.
네.
Promote를 하면 되고 이런 식으로.
네. 네.
그래서 이제 게임이 어떻게 진행될 거냐면 공룡을 다 같이 만들고 전시를 했잖아요.
난 목이 긴 걸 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네.
네.
그때 점수를 어떻게 받냐?
이렇게 순서대로 받아요. 왼쪽부터. 그래서
음.
제일 큰 사람이 응.
이거는 사이즈가 가장 큰 사람. 근데 이거는 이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공룡의 구성이에요.
네.
네.
<laughs> 공룡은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면 무조건이에요.
와.
무조건.
네.
무조건 이걸 다 갖고 있어야 돼요.
네.
네.
공룡은 무조건
아.
머리가 있고.
머리.
꼬리가 있어야 되고,
네.
네.
그리고 척추가 있어야 되고,
네.
네.
뼈가 아니, 목이 있어야 되고,
목이 있어야 되고.
아.
대가리가 있어야 되고, 팔다리가 있어야 돼요.
네. 네.
음.
갈비뼈도 있어야 되고.
네.
근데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그리고 이제 이 흰색은 이제 조커, 그리고 유니크는 아무데나 붙일 수 있는 건데,
네. 네.
다른 거는 모두 다 최소 뼈가 2개 이상 있어야 돼요.
네.
이렇게 다 여기 보시면 써 있어요.
어디에?
꼬리는 한 줄로 쭉 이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아,
그리고
네.
생각하면
척수는 이것도 한 줄로 쭉 이어야 된다.
네네.
그리고 목은 이 척추에 붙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머리통은 여기 붙어 있으면 되고, 팔다리는 무조건 must have two 써 있잖아요.
네네. 네. 팔다리는?
팔다리는 딱 두 개가 있어요.
아, 두 개.
두 덩이가 있어야 돼요.
네.
이렇게 딱 두 덩이가 있어야 돼요.
아, 네.
팔과 다리 또는 다리와 다리 이렇게.
음,
그리고 갈비뼈는 이 척추 밑에 있다.
네.
이것만 맞추면은 어떻게 생긴 공룡이든지 상관이 없어요.
어,
그럼
이렇게 만들면 되고, 네.
네.
다리가 다 짧게 나와요?
다리가 짧게 나올 수도, 아, 그러니까 길게 하면 되죠.
두덩이가
네, 이렇게 이게 이렇게 두 개가 있어야 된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네.
하얀 이게 앞발 뒷발 앞발 뒷발 있어야
다리와, 예, 예,
별개의 두 그룹이
된다.
아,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이고,
네.
음,
하얀색은 그냥 와일드로 아무데나 써도 된다 이거죠?
네, 아무 데나 쓰면 되는 거고요.
하얀색이 좋네.
음, 음, 음,
아, 그래서 에러풀이라고 하셨구나. 그때 그 사진 보고.
네, 발이 4개 있었잖아요 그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제 이걸 치워서 이제 전시를 하는데,
음. 와,
네.
사이즈가 가장 큰 사람은 이제 그 갈비뼈 있잖아요.
네, 네,
네.
척추 말고 밑에 있는 갈비뼈, 이게 가장 많으면 사이즈가 큰 거예요.
네. 아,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아하,
1점, 2점,
식으로 점수를 받는 건데,
네,
3점.
이거를 많이 올릴수록 점수가 높죠.
아, 네. 오, 재밌겠다.
그래서
괴물 공룡 나오겠네요.
<laughs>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고, 머리 두 개 하면 상관없어요.
장난 아니겠네요. 머리 두 개 달아도 됩니까? 아, 상관없어요? 아, 머리 두 개 된답니다.
아, 네.
상관없나? 안 돼요, 안 돼요. 하나 있어야 돼요.
아, 네.
무조건 하나 있어야 되고, 하나 있어야 되고 무조건.
네, 네, 하나. 아,
네.
괴물 만들면 안 되고.
음.
그래서 만들고, 네, 뭐 하고 있었죠?
케르베로스. 케르베로스 머리 3개.
캔버스 한번 가고 싶었는데. 네.
케베스는 공룡이 아니라서 안 돼요.
아.
그래서 <laughs> 이런 식으로 점수를 쓰면 되고,
어, 공룡 아니었어요? 공룡 아니었어?
공룡 아니죠, 케르베로스는.
어, 몰랐네.
네.
케베스는 개잖아요, 개.
악마의 개인데.
몰랐네, 몰랐네.
네.
그 다음에,
그래서 한 다음에 액션을 할 수 있어요.
네.
네.
액션은 여기 오른쪽 가림판에 보시면 있는데, 이렇게 그냥 이렇게
네. 아하.
액션.
막 볼 필요 없어요.
네.
이게 맨 위는 이거예요. 그냥 promote하는 액션 있잖아요. 그걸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네.
그냥 이거를 위아래로 한 칸씩 올릴 수 있는 거고, 그다음 리서치는
아, 네. 어, 한 칸, 그거 다시 내릴 수도 있는 거네요?
네, 아까도 내릴 수 있어요.
어, 네네.
아, 네, 한 칸 위아래로.
아, 네.
대신 얘는 얘 능력은 두 개, 두
한 칸 내릴 수 있다.
음,
두 칸.
개 내릴 수 있는 거죠.
아, 두 칸 올리고 내리고
얘는.
음,
네.
있다. 오, 좋다.
음.
그리고
좋네.
저한테 잘 보이십시오.
<laughs> 두 번째는 리서치잖아요.
네.
이거예요, 이거. 이걸 하나 뽑는 건데
네.
카드, 네.
밑에서 뽑을게요. 저희 뽑아야 되니까.
네.
이거 액션으로 하는 건데, 얘는 뭐냐면 이렇게 생긴 게 있잖아요.
네.
그 전시할 때 얘랑 정확히 똑같이 생긴 뼈 구성을 갖고 있어야 돼.
아, 네.
만약에 이렇게 6개잖아요. 근데 만약에 등뼈 위에 7개가 있다 이러면 안 돼요.
네. 네.
정확히 개수 똑같아야 되고.
아, 네.
근데 중요한 게 공룡 만들 때 무조건 이걸 다 써야 돼요.
네.
자기가 갖고 있는 뼈를.
음,
무조건 다 써야 돼요. 남으면 안 돼서 다 써야 되고.
네. 음,
그래서 만들면 이 9점을 받는 거예요.
오케이.
점수를.
못 만들면은, 아, 추가 점수구나.
음.
네, 추가 점수.
네.
그래서 한 번 만들면 없어지고요. 근데 이거를 끝까지 안 만들면은 악명이 높아져요.
네.
아,
그래서 막 뽑으면 안 되고. 그 다음은 donate인데 기부예요. 여기 앞에 뼈 있잖아요.
네.
자기 거.
네, 네.
이거를 한 개에서 세 개를 내요.
어디다가요?
한 개에서 세 개까지? 네.
여기에 주머니에
은행에.
네.
한 개, 세 개를 내고,
아, 이거 본인
유모차에. 네.
네, 이게 자기 거고.
네.
내면은 두 가지를 할 수 있는데 이따 악명을 받을 거예요.
네.
이렇게 악명,
아, 네. 네.
악명.
악명. 네.
나쁜 짓 하면 받는 건데,
네.
헛소리 하는 과학자.
네.
만약에 방금 2였죠?
네.
음.
그러면 두 개를 내면 2짜리를 없앨 수 있어요.
오.
또는 두 개를 냈으니까 2점을 받을 수 있어요.
아,
음,
근데 얘는 1점을 더 받는 거, 그거 할 때, 기부할 때.
아,
음,
아, 기부할 때.
그 다음에 이게 기부원 액션
천사네.
기부천사,
3개고요.
음.
기부천사.
이제 옆에 보시면 악의적인 행동 3개가 또 있어요.
네. 아우, 재밌겠다.
사보타지, 방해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 옆칸에 이걸 하나 뽑아요.
아, 네.
응?
그래서 악명을 이렇게 놔요.
악명.
아, 이렇게 안 보이게 놔요.
와, 네. 네.
그러면 누군가 여기 지나갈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이걸 먹어요. 네.
음, 음,
지나가면 그 칸에 멈추는 게 아니고, 아, 멈추거나
멈추거나 지나가면
음.
지나가면.
남한테 주는 건데, 네, 주는 거예요.
네. 저는 안 먹고.
네.
음,
근데 기본적으로 악명 이 행동을 하면 나도 하나를 먹어요.
네.
그러니까 나쁜 짓을 하면 나도 먹는 거예요.
아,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다이너마이트예요.
다이너마이트.
그러니까 여기 되게 소중한 발굴지인데 여기 다이너마이트를 터트리는 거예요.
와우. 네.
그래서 여기 있든 상관없이 여기서 세 장을 뽑아서 내가 가져와요.
네. 네. 잘 뽑아서.
이렇게 랜덤으로.
오.
음,
그리고 여기 내가 있던 곳에 있던 뼈는 다 돌아가요, 주머니로.
어. 네.
그렇게 되는 거고, 마지막은 스틸인데,
네. 스틸 알아야 된다.
가장 흥미롭군요.
이게 액션의 단계가 어떻게 되냐면 맨
스틸.
네.
처음에 내가 있는 곳에 뼈를 캐고 이동하고 이거 하고 액션인데, 그래서 이동한 다음에 바로 뼈를 못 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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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내 옆에 있는 거에서 하나를 이렇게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음.
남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네.
네, 옆자리에서 뼈 하나를 가져오는
옆자리에서, 옆 칸에서, 옆
붙어
거.
칸에서.
네, 그거예요.
있는. 네.
스틸.
그래서 이렇게 액션 할 수 있는 건 총 3개, 6개밖에 없고요.
음. 네.
이거를 3번 반복해요. 그럼 바로 뼈 이제 조립하고 <laughs> 전시하고.
음. 공룡을. 네. 음.
음,
6개 중에 한 개 선택해서 하는 거예요?
예.
네네. 액션 딱 하나 하고 그걸 3번 하고.
6개 중에 한 개. 이동은 제외죠?
음.
액션이 아니죠?
이동이요?
네.
이동은 네, 그 순서가 뼈를 먹고 이동하고 이거 하고 액션하고 그렇게 하게 되고.
음흠. 음흠. 여기 옆에 색깔도 써있네요. 뭐 갈비뼈는 초록색으로 돼 있어야 되고.
어디요? 갈비뼈는 네, 무조건 초록색이어야 되고.
네.
아, 이건 아니에요. 이건 점수.
아하. 아, 이건 점수예요? 네.
어디가 점수예요?
왼쪽에.
왼쪽에 이게 이거를 어떻게 구성되냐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가운데 있는 게 목은 무조건 노란색이어야 되고요.
네.
이 가운데 목 옆에 노란색 있죠. 대가리 옆에 초록색 있죠.
네. 네. 네.
이게 머리는 초록색이어야 된다는 거고, 이건 뭐냐면 넥은 노란색이잖아요.
네.
그리고 팔은 빨간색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키를 정할 때 이 두 개 더한 게 이
네.
아,
키다.
아,
height다.
네.
더하기. 아, 요거 두 개.
넥이랑 longest 제일 긴
아, 렉이고,
네.
다리랑 목이랑 더해서
이건 이거고.
그게 키다.
아,
그래서 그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키다. 아, 일리 있네.
예.
네.
오, 엄청
맞네.
그래서 맞아.
과학적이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뭐냐?
길이는 이제 척추랑 꼬리랑 합하면 길이다.
만약 동점일 수 있잖아요. 키가 똑같다.
네.
그럼 얘 빼고 그러면은 같이 먹어요.
음,
7점을.
아, 같이 먹고.
아, 네.
그렇다고 해서 2등은 없는 거 아니고 2등도 또 4점을 먹어요. 되게
그렇네.
오, 네.
이 점수에서는 되게 후해요.
음,
그리고 이거를 3번 하면 게임이 끝나는데요.
네.
가장 중요한 게 되게 나쁜 짓 해서 악명을 되게 먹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기다가 플러스 이걸 완성 못했다.
네.
그러면 완성 못하고 남아있는 거당 또 악명을 30도 얻어요.
악명 30.
그래서 그걸 다 더해요.
어, 음,
네.
다 더해서 만약에
악명 토큰 3개입니까? 3점입니까?
뭐가요?
악명 토큰 3점.
3점.
음,
이거 플러스 3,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7이 되겠죠.
네. 네.
7인데 다 비교해서 가장 악명이 높은 사람 있잖아요.
네.
그 사람은 까여요.
예, 예.
7점이.
또.
그 사람만, 1등만.
네. 그리고 나머지는 그 악명 점수가 자기 점수가 돼요.
아, 적당히 나쁜 짓을 해야 된다.
적당히
괜찮네. <laughs> 와, 좋다.
적당히 나쁜 짓을 해야 되는구만.
적당히 나쁜 짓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한 명은 감점, 나머지는 자기 점수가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해서 공룡을 만들게 되면 끝납니다.
예,
나쁜 짓은 적당히 해야 된다. 이거.
나쁜 짓 적당히 해야 된다.
예, 음, 고맙습니다.
근데 하긴 해야 되는 거죠. 감사합니다.